한동훈이 나와서 이재명 혐의 사실을 마구 이렇게 늘어놨을 때 뭘 느낄 수 있느냐. 막다른 골목에 다다른 생쥐다. 더 이상 뭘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어. 한동훈은. 어떤 사고방식이냐, 한동훈은. 그저 그냥 질러놓고 보자. 내가 할 게 뭐야. 나보고 여기서 뭐 하래매. 윤석열이 자기 거기 앉혀놓고 뭘 하래매. 법 갖고 아는 지식 갖고 뭐 좀 하래매. 그래서 저쪽 야당 대표 하나만 잡으면 네 할 일은 되는 거야. 그러고 시켜줬잖아. 그러니까 이재명 잡는 일이라면은 자기가 이거 끝나고 어떻게 되는지 이거 생각도 지금 못해. 일단 지금 못 잡지? 그러면 불호령이 떨어질 거고 자기의 내일 목숨도 몰라. 한동훈은. 자기가 그걸 왜 하는지도 몰라. 혼이 나간 사람이야. 얼굴이 사람 얼굴이라고 보여? 아니잖아. 겁에 질리고 악다구니가 나 있는 이상한 얼굴, 그거 뭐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 더러운 얼굴인데 모렴치하고 더러운 얼굴을 가지고 사람들 앞에서 뭘 말을 한다고 쫑알쫑알 하는데 봐봐, 그게 사람인가? 악귀 중에서도 저 바닥에서 기고 있는 나는 이것밖에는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. 그러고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마구마구 해대는 거지. 그러다 보니까 자기 목줄을 조이는지 남의 목을 조이는지도 모르고 해대는 거잖아. 결국 자기가 자기 올가미에 조여들고 있는 거, 그런 모습이야. 그런 거를 하면서까지도 그 자리에서 이재명을 잡겠다고 저러고 나와 있다는 거를 보면 얼마나 윤석열과 김건희가 무서운지 알만하지. 그러면 반격을 해야 되는데 그 얼굴에 다른 거는 다 있는데 왜 그 반골상은 없는지 몰라. 반골이라는 거는 반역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머리가 없고 이런 사람이 반골이거든. 아, 진짜 그러면 그 가발 벗으면 되는구나. 그럼 반골이 있을지 모르겠구나. 반골상이 될지도 모르겠구나. 그 사람 지금 내 얼굴로는 반골상이 아니야. 없어. 쭈그러졌어. 위에서 꾹 눌렸잖아. 가발에 눌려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 얼굴이잖아. 그게 짜부러졌지. 옆으로가 더 넓어. 코도 옆으로가 쫙 벌어졌지. 이게 뭐냐. 못 서. 안 서. 뭐가 서 있는 사람이 아니야. 줏대가 없는 거야. 그런 얼굴 가지고는 윤석열한테 대항을 못하지. 그냥 용감하게 가발 벗어 던지고 그래 나 대머리다 어쩔래. 그러고 싸워 나가면은 모르지. 그럴 수 있는 사람 아니잖아. 여기 옷이 구겨졌나 저기 잡혔나 이런 거 가방을 내가 제대로 들었나 이런 거 신경 쓰는 남자가 뭐를 해. 그런 사람 갖고는 윤석열도 오래 못 가요. 저렇게 해가지고 방패막이를 좀 쓰고 했지만 하는 짓 하고는 우습지도 않잖아.
거기 나와서 한동훈이 그런 말을 했다고 해가지고 지금 가결된 거 아니거든. 한동훈이 한 거 그래서 가결된 거 하나도 아니야. 그냥 한동훈 저만 나 더러운 남자야. 나 진짜 몹쓸 남자야. 나 정말 치사하고 더러워서 창피해서 죽겠는 이런 남자야. 애만도 못해. 이런 거를 자기가 나와서 보여주고 들어갔어. 그거 정도밖에 안 보이더라고. 아이고 저러고도 사람이라고 사나 이렇게 보이는 거지.